네, 오디가 사실 저번 달에 도치별로 갔어요. 병명이 WHS 증후군이라고 고슴도치한테는 좀 흔한 병인데 예방법도 없고 치료법도 없어서 병이 발생이 되는 순간부터 이제 목숨을 이제 앗아가는 병이어서 그게 올해 초에 병이 있는 걸 발견을 했고요. 투어를 돌면서 본가에 자꾸 내려가서 오디 확인하고 이제 오디랑 인사하고 했는데 오디가 병 진행 속도가 굉장히 빨랐었어요. 그래서 금방 가게 될 줄 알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예상 기간보다 훨씬 더 좀 오래 버텨줬고 밥도 좀 꾸역꾸역 잘 먹어줬고 약도 잘 먹어줬고 약간 오디도 뭔가 좀 삶에 의지가 있어 보였다 해야 되나? 더 살고 싶어하는 눈치였어서 오디도 되게 힘을 많이 내줬어요. 오디가 저 좀 마음의 짐을 덜어주려고 그랬는지 돔 공연이 끝나고 갔어요.